안녕하세요, 삼분한끼입니다. 오늘은 날치알 볶음밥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식당에서 드셨던 그 날치알 볶음밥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우선 가장 중요한 날치알, 스팸 같은 육류, 다진 생강, 파, 마늘, 양파, 우유, 간장, 그리고 올리브유. 이렇게 재료는 끝입니다. 그러나 저희에겐 더 맛있게 해줄 마법의 옵션이 있어요. 바로 마늘 생강 기름, 굴소스, 엄마표 매실청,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새우. 자, 이렇게 재료 준비는 모두 끝났고요. 재료 손질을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 전에 우선 용기 같은 것을 하나 준비해주세요. 날치알을 그대로 사용할 경우에는 비린내가 날 수 있어서 날치알을 우유에 담궈 비린맛을 잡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날치알이 잠길 정도로 우유를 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파와 마늘, 양파를 손질해줍니다. 파는 먹기 좋을 정도로 대강 썰어주시면 되고요. 마늘과 양파는 잘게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팸을 썰기 전에 저희 집 고양이 진이를 잠시 혼내주고 다음은 스팸과 새우를 먹기 좋게 잘라주겠습니다. 손질이 다 끝나셨으면 날치알을 헹궈주러 가겠습니다. 찬물에 가볍게 헹궈주시면 됩니다. 헹궈온 날치알을 뜰채로 건져서 이렇게 우선 놔두세요. 그리고 버터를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재료 준비할 때 영상을 못 담았어요. 네, 버터 말고 치자 단무지도 꼭 준비를 해주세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버터는 자신의 취향에 맞게 적당량 잘라주시면 됩니다. 정말로 재료 손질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바로 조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조리 전에 팬을 뜨겁게 달궈주세요. 그리고 이때 볶음밥에 사용될 밥을 미리 담아서 식혀주세요. 볶음밥을 하실 때 뜨거운 밥보다는 식은 밥을 이용하시는 게 훨씬 더 맛있고 조리도 잘 되실 거예요. 팬이 뜨겁게 달궈졌다면 올리브유를 적당량 둘러주세요. 그리고 아까 손질해뒀던 파와 마늘을 먼저 넣고 볶습니다. 파와 마늘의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양파도 같이 볶아줍니다. 양파가 살짝 투명해질 때까지 볶은 후 준비해두신 스팸과 새우 그리고 버터를 같이 넣어줍니다. 이때 다진 생강을 같이 넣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볶습니다. 자, 이렇게 스팸의 겉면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은 후 간장을 넣어줄 건데요. 재료들을 한쪽으로 모아준 뒤 가장자리에 간장을 넣고 살짝 눌러줄 거예요. 재료의 간이 고루 벨 수 있도록 잘 섞어가며 볶아주신 후 엄마표 매실청을 여기서 넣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굴소스도 적당량 넣고 같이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양념이 잘 섞였다면 불을 꺼줍니다.
불 좀 꺼줄래?
그 다음 아까 준비해뒀던 식은 밥을 여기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이죠. 날치알도 넣어주시고요. 아까 옵션 사항에 있던 마늘 생강기름도 적당량 뿌려줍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아까 재료 준비 시간에 보여드리지 못했던 부분인데 치자 단무지, 치자 단무지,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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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단무지를 여기서 꼭 넣어주세요. 날치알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재료예요. 자, 이렇게 불을 꺼둔 상태에서 열심히 섞어줍니다. 식은 밥이 이렇게 잘 풀어졌다면 다시 불을 센 불로 켜줍니다. 그 다음 재료에서 나온 수분들이 날아갈 때까지 열심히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수분이 날아갔다면 그 다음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볶음밥의 국룰은 바닥을 눌러주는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약불로 잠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날치알 볶음밥 완성했고요. 저는 와이프한테 시식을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야, 한번 먹어봐. 더 먹어봐. 아니, 근데 비주얼 이상해. 맛 진짜 좋은데.
맛있어?
미쳤어.
진짜 진짜 맛있어?
응.
그래, 맛있다니까. 이게 비주얼 이상해서 그렇지 맛있어. 여러분 맛있대요. 진짜 찐이래요.
밥 한 번 하는데 이게 뭐야? 응? 와.